저희 질병관리본부는 신종코로나바이러스 감염증 환자로부터 바이러스를 분리하는 데 성공하였습니다. 이를 백신과 치료제 개발 등을 위해 과학계와 공유하고 분양을 적극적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월 오일 오전 열 시 현재 총 칠백십사 명의 조사 대상 유증상자에 대해 진단검사를 시행하였으며 금일 추가로 확진된 두 명을 포함하여 현재까지 열여덟 명이 확진되었습니다. 오백이십이 명은 검사 음성으로 격리 해제되었고 백칠십사 명은 검사가 진행 중입니다. 확진자의 자가격리 접촉자는 구백오십육 명으로 이 중 여섯 명이 환자로 확진되었습니다. 이월 오일 두 번째 확진 환자가 확, 어, 처음으로 오늘 퇴원을 할 예정입니다. 두 번째 확진 환자와 관련된 접촉자 자가격리 등은 이월 칠일 이십사 시까지 순차적으로 해제되며 이월 팔일 통보자를 끝으로 완료가 됩니다. 현재 열여섯 번째, 열여덟 번째 환자는 국가지정 입원치료병상 전남대학교 병원에 격리되어 치료 중이며 환자 상태는 안정적입니다. 저희 질병관리본부는 신종코로나바이러스 감염증 환자로부터 바이러스를 분리하는 데 성공하였습니다. 이를 백신과 치료제 개발 등을 위해 과학계와 공유하고 분양을 적극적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 환자에서 분리된 바이러스는 중국, 프랑스, 싱가포르, 독일 등 국외에서 분리된 바이러스와 염기서열이 구십구 점 오 내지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일치하여 의미 있는 유전자 변이는 아직 발견되지는 않았습니다. 더블유에이치오의 염기서열 정보를 보고하였고 국내 연구자들에게 공개하여, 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의 백신, 치료제, 진단제 개발에 활용하도록 적극 분양하도록 하겠습니다.
퇴원 관련해서 아마 뭐 내실 브리핑이 있겠지만 퇴원 기준을 여기에 명시해서 써주셔서 이제부터는 이 퇴원 기준이 확정이 된 것인지.
어. 퇴원 기준에 대해서는, 어, 저희가 지금 두 가지 기준을 가지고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이월 칠일 날 지침 개정을 하면서 이제 정확하게 퇴원 기준을 확정을 할 건데요. 이십사 시간 간격으로 두 번 검사가 음성인 경우라는 그런 기존의 기준이 있고요. 증상이 호전되고 사십팔 시간이 경과한 후에 두 번 검사에서 음성을 하는 게 어떠냐라는 그런 의견 두 가지 안에 대해서 전문가들이 검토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이 입원 환자인 경우에는 두 가지 조건을 다 충족한 그런 상황이어서 일단 퇴원 결정이 된 사-, 상황입니다. 그 퇴원 기준이 좀 더 지침이 명확해지면 이월 칠일 날 아마 지침에 그게 반영이 돼서 개정을 정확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